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번에 신촌대에서 마음 충전해볼까의 학과장을 맡고 있는 어효은.
어효선이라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, 저희가 간단하게 커리큘럼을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음, 우선은 일 강은 나의 감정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감정 들여다보면서 그것에 대한 얘기를 주로 나누고 이후에는 호흡 명상도 같이 배우고 또 직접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
네, 이 강은 저희가 이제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마음 챙김 명상을 하면서 이제 마무리를 할 거고요. 삼 강은
네, 삼 강은 어, 건강한 마음 만들기에 대한 주제로 어떻게 하면 마음을 조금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을까를 함께 탐구하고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과제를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러고 나서는 이제 매 회마다 한 삼십 분 정도는 계속 명상을 배울 건데 불안을 극복하는 명상을 같이 또 배우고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
네, 그리고 마지막 사 강은 이제 자기 사랑을 키우는 걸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. 이때도 마찬가지로, 어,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들이 필요하고 어떤 행동들이 필요한지 같이 이야기 나눠보고, 어, 감사 명상을 하면서 이제 마무리하는 것으로 총 이렇게 사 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네, 그러면 마음을 챙기고 싶고 더욱 건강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을 저희는 함께 기다리겠습니다.
네, 신촌대에서 만나요.
네. 만나요. 유월 매주 수요일
저녁 일곱 시 삼십 분.
신촌대 제공 강의실에서 마음 충전해볼까?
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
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